안녕하십니까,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. 어, 쩔뚝발이 삼성 엠엑스 쓰리 굴삭기로 농장 정리를 했습니다. 지난해 구월 십일일 날, 어, 태풍이 왔을 때 그때 물속에서 삼 일간 쉬지 않고 일했더니 그때는 이제 길이 막, 농장이 길이 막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연차를 내고, 어, 삼 일간 일했죠. 그랬더니 그때 한쪽에 하부가 좀 이상하더라고요. 자꾸 빠져가지고 내가 스베를 계속 했거든요. 그러면서 뭐 모래 속에 내가 하니까 계속 뭐 안 나가니까 또 돌고 밀리고 계속 좀 오래 운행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서, 바퀴가 섰어요. 그래서 제가 빼보니까 안에 하부에 오일이 하나도 없고 녹만 팍 쓸었더라고요. 제가 그때 에, 고전에 좀 조금 이상이 있을 때 꺼내 가지고 예, 하부 오일을 넣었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작업을 하면서 막 태풍이 와가지고 막 몰아닥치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계속 삼 일을 연장으로 사용해 본데 그러고 나서 발통이 하나 서버렸습니다. 일은 다 끝냈지만 장비가 하나 서버렸죠. 자, 오늘은 농장용 굴삭기, 굴삭기 고르는 요령, 농사용 굴삭기 최고 가성비가 무엇인지 정리해드리는 시간입니다.
아, 집사람이 제가 나무 꿀때리를 떼는데 마침 비가 와가지고 덜 위험한데 아, 산 주위에서 저를 떼면 큰일 나거든요. 제가 지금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.
농장용, 농사용 굴삭기는 신차나 오 년 이내의 장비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절대로 필요하지 않습니다. 사실상 맞지 않습니다. 어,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삼백오십 달러 하는 걸 이제 삼백 주고 구입한 겁니다. 지금까지 거의 장고장 없이 탔는데, 어, 작년 구월 달에 이제 태풍 때문에 바퀴 하나가 고장 나버렸죠. 그래서 좀 불편하긴 해도 뭐 쉬엄쉬엄 일하게 되면은 삽 들고 일하는 것보다 월등합니다. 이렇게 해도 사람 힘으로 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. 그리고 농장용 굴삭기를 구매하실 거라면은 너무 싼 것, 싼 것, 싼 것만 찾지 마시고 적당한 가격에 중요 부품 수리 안 해도 되고, 중요 부품에 또는 새 거로 갈아놨는 거나 수리 안 해도, 수리 안, 우리가 보통 그 새 거를 갈면은 만 육천 시간 정도 쓰면은 다 바꿔야 됩니다. 그런데 한, 우리는 한 이천 시간 여유만 있으면은 이십 년, 삼십 년을 쓸 수가 있어요. 작년에 제가 써보니까, 어, 한 십오 일 정도를 하더라고요. 태풍 때문에 한 오 일 정도를 더 했는 거 빼면은 사실 십 일을 했죠. 그전에는 해마다 거의 십 일씩밖에 작업을 못했어요.
그렇기 때문에 너무 비싼 거 말고, 비싼 걸 그래 하루에 일 년에 열흘 십오 일밖에 못 쓰는 걸 갖다가 사가지고 신차를 사가지고 오 년이 지났다면은 가격이 삼분의 일 가격, 거의 절반 가격으로 떨어졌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나 이거는 이천십오 년 다 사가지고 오 년 지났는데 지금 팔아도 삼백만 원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사용 목적이 영업용이라면은 거의 매일 무리한 작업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무조건 반드시 신차 또는 신차급으로 팔천 시간, 팔천 시간, 팔천 시간 이내의 것을 사야 돼요. 만 이천 시간 되는 거 사버리면 그때부터 고장이 막 나기 시작하거든요. 만 육천 시간 지나면 그때부터는 뭐 안 갈면 안 되는 시-, 지경이죠. 그리고 고기 사면 갈아나는 걸 한 번 더 타면 한 삼만 시간 되잖아요. 그러니 한 이만 오천 시간에 됐을 때 우리가 구입하게 되면은 오천 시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삼십 년이고 오십 년을 써도 오천 시간을 못 씁니다. 오 년밖에 안 된 장비라도 만 육천 시간을 사용한 경우라면은 영업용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첫째로 천만 원 이상을 들여가지고 중요 부품을 완전히 교체해야 돼요. 그리고 둘째로는 기름값이 신차에 비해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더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아껴도 신차 할부를 넣고도 남습니다. 셋째는 작업 품질이 확 떨어집니다. 더 이상 거론할 것도 없죠. 영업할 거면 괜히 산 것 구입해가지고 고장이 날 확률도 높고 장비에 무리가 가지고 뒷돈이 싼 가격보다 더 들어갑니다. 그리고 영업 손실 발생하죠. 그리고 손님한테 불신 생기죠. 영업하실 거라면 반드시 신차나 또는 연식이 좋은 팔천 시간 이내 사용한 장비로 구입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아, 그렇지만 이 사용 목적이 농사용이라면은 중요 부품에 문제가 없다면은 가장 싼 거 아무거나 사도 괜찮다는 겁니다. 너무 비싸지 않은 거. 어쩌다가 사용하는 거면서 시간도 잠시 잠깐만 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기름값이 문제될 거 없잖아요. 논둑 보수하고 또랑치고 길 정비하고 마당 고름질하고 뭐 쇄골된데 파있는데 그런데 흙 갖다 넣고 이런 거는 정밀 작업의 필요성이 전혀 없어요. 이런 것은 오히려 하부만 성하고 유압에만 문제없고 중요 부분만 괜찮다면은, 그리고 시동만 잘 걸린다면 가성비 최고입니다. 몇 년 실컷 쓰다가 고철로 팔아도 결국 그 돈은 거의 받을 거니까요.
농사용 굴삭기를 사용하실 거라면 저처럼 싼 것이 가성비 좋다는 걸 오 년 동안 사용하면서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. 신차나 신차급으로 샀다면 이미 신차의 절반 가까이 달아난 거예요. 오 년이 지났으면. 그렇지만 저는 달아난 게 하나도 없잖아요. 자, 오늘은 농사용 굴삭기 고르는 요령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